저기서 큰 거 뛰었어?
네, 계속 저기서 네, 하는 것 같은데 저기서 도무지 못 넣겠어요.
피딩해? 어. 아, 그럼 이동해야지. 화이팅! 잡은 얘기 사진 찍어주러 갈게. 자, 여기는 살짝 오픈되어 있는 쪽이에요. 여기가 거의 메인 채널이지. 이쪽 상류에서 내려오는 채널 라인인데 여기 나무 앞쪽에 브레이크 라인이 있을 거예요. 둔터. 그런데 박혀 있을 것 같습니다. 수초 브레이크 라인이랑 나무 쪽 브레이크 라인이랑 양쪽으로. 근데 베이트 피시 움직임은 안 보이는데 확실히 이쪽이 물색이 맑아요. 음, 좋아 좋아 좋아. 액션 좋아, 액션 좋아. 아, 라이어미노우 삼 인치 액션은 좋아요. 좀 이따가 훅만 바꿔서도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음. 바닥 찍고 바닥 콕콕콕콕 찍어서 오는. 하, 액션 좋아, 액션 좋아. 옆으로 나가는 액션 좋아. <coughs> 음. 자, finesse하게.
네, 그거는 됐어요. 또 안 아, 안 나오네. 그런 게 나오네.
형 잡았어요?
아, 그럼.
아, 진짜요? 아, 큰일 났네.
<laughs> 그럼, 그럼. 큰일 났네. 왜 큰일 나? 형이 잡은 게 큰일이야?
사이즈 싶어요?
아니야, 아니야. 삼자. 응.
아, 저 앞에서 피딩했는데 안 나요.
어. 아, 지금 고기는 있는데, 고기들이 부상을 안 하고, 지금 엄청 조용하잖아. 바닥에 붙어 있는 거야, 거의. 가만히 있는 거야, 그냥.
근데 신동이 살았구나.
어?
신동이가 막, 막 뛰어가길래 왜 뛰어가나 했어요.
뭐 저쪽에 뭐 피딩한다며.
네.
저쪽 거품 있는 데 있지, 건너편에. 그, 아니, 나무에서 오른쪽 있는데.
저기 나무 있는데요? 네.
거품 수면에.
네.
거기 던져봐. 거기 뭐가 있으니까 뛰지 않았을까? 난 저쪽에, 저쪽에서 먼저. 에이, 오른쪽에. 오른쪽은 한 사 미터.
제가 스티로폼 같은 거 때리는데 저기 얘기하는 거죠.
어어, 스티로폼 오른쪽. 거기가 좀 좋아 보이더라고. 거기 수중에 지금 나무들이 좀 있어.
형 빠졌어요.
아, 진짜?
네.
<laughs>
거기서 아, 어, 어 이래.
아, 그러니까 뭔가 소리가 들렸거든. 난 진환이랑 석현이랑 같이 있는 줄 알았어. 봐봐. 경희야, 이런 데도 봐봐. 여기만 지금 거품이 있잖아. 다른 데는 없는데.
잘못 뒀습니다.
여기 나무 있는데.
네네.
이런 데 고기가 뛴 거야, 지금. 어.
아.
괜히 거품이 안 생기거든.
아.
보일링 하고서 거품이 남아있는 거야. 지금 약간의 기름기가 있잖아.
네네.
그것 때문에 표면에, 수면에 기름막 때문에 거품이 남아있는 거야. 그러니까 고기가 있는 자리들은 저, 지금 티가 난 거지.
아. 아.
먹이 사냥했던 자리. 이 주변에 있는 거야, 지금.
진짜.
삼자, 이자 이런 애들 엄청 많아, 지금.
미리 치면 엄청 나올 것 같아요.
갔다 와.
착하지?
어. 봐봐. 수, 조그만 고기들이 움직이잖아.
그래요?
약간 피네스 해야 돼. 아, 바람 불 때 엄청 잘 나오는데 지금 바람이 안 부니까 예민한 것 같아.
응. 아니, 저기서 엄청 좀 크게 뛰었거든요?
그래도 진짜.
근데 못 넣겠어.
그러니까
난 던졌는데 안 나와. 반대편으로 뛰어갔는데도 못 넣겠어.
<laughs> 그러게 갔다가 다시 오더라.
딱 보고, 아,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.
참, 베이트 피시 죽은 것처럼, 희말이 없는 베이트 피시처럼 수면에 떨고 있어요. 수면까지는 안 올라올 것 같아. 지금 베이트 피시도 안 뜨고 하는 거 보니까. 음. 음. <laughs> 진한이만 쫓아다녀야 되겠다 오늘. <laughs> 어, 뭐 있지? 뭐 움직인 거지? 오, 뛴다 뛴다. 이제 조금씩, 어, 조금씩 뛸 거야. 자, 여기도 브러쉬 안쪽, 브러쉬 안쪽에 살짝 넣어볼게. 그렇지. 넣어, 일단 넣어. 사이즈가 어떤 게 나오든 라인 살살 풀어주면서 라인 툭 치고 내려가고 툭 치고 내려가고. 나무에 라인이 걸쳐져 있으면 안 내려가니까.
그리고 shaking 하면서 더 내려갈 수 있게끔 나무 사이로, 나무랑 땅이랑 빈 공간을 찾아야 돼요. 그런 데 있어. 그리고 기다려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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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? 기다려줘. 이렇게 나오잖아요. 위드 가드가 있으니까. 다시 바로 앞에 이 미터 앞이에요. 바로 앞 이 미터 앞에 액션 줘봐. 나올 때까지 줘보는 거예요. 아, 진한이 큰 거 잡으면 안 되는데. <laughs>
어, 이거 안 커요.
오오오오 오오오 <laughs> 오호.
장난 아니죠?
응. 반응이 여기 남다른데? 해 뜨니까 더 많이 뛰나 보다 이제.
어, 이거
아니야, 지금 여기 큰 애들 많아.
진짜?
응. 나 저번 주에도 라인 터졌어.
아, 진짜요?
어. 사십 조금 넘는 것 같은데 라인 팍 나가더라고 그냥. 우와! 잡았어? 잡았어?
아니요, 지금 미쳤다며.
내가 먼저 잡아야지. 진한이가 유인하면 내가 잡아야지. 안 돼! 안 돼!
진짜?
어? 아니 아니. 너 거 칠 것 같아서. <laughs> 안 돼!
내가
<laughs>
뭐라고요?
야, 여기, 야, 여기 떼피딩해. 떼피딩해, 지금.
알아서 할게요, 형.
아, 빨리 사라져. 이거 장난 아니야 지금. 빨리 던져.
어, 어, 던지려 어떻게 못 던지겠어.
이거 형 어떻게
오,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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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
피해야 되니까 이거 막 지금 장난 없어.
난리 났네.
아이씨.
어, 던져도 돼요?
첫 번째 나올 수도 있어.
<laughs> 빨리 그럼 형 먼저 받아라.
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나이스.
엄장수, 그렇지. <laughs> 라이어미노우. 아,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.
나이스.
아,
진아나! <laughs> 아, 거기 잘 나온다. 자, 라이어미노우 와키채비로.
아, 톤이 있으시네. <laughs> 유튜브 하는 톤, 방송하시는 톤이. <laughs>
<laughs> 우!
어.
진아나 보고 있나?
아, 이거 헬스도
<laughs> 아, 좋아. 라이어미노 삼 인치에,
빨리 빨리 갔다 와요.
어? 와키에 이렇게 나왔습니다.
애매하게 갖고.
지금 이런 애들이 해가 뜨면서 싹 부상하는 거예요.
그냥 진짜 아주 가만히.
여기서 바람까지 불면 경계심 없으면 더 잘 나올 건데 지금 아직 조금 예민한 상태입니다. 좋습니다.